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책 읽기에 딱 좋은 날씨죠? 지금부터 이야기 속으로 함께 풍덩 들어가 볼까요? 세 가지 현명한 행동, 글, 나이테.
예루살렘에 사는 한 나그네가 여행하는 길에 병이 났어요. 나그네의 병은 아주 심했지요. 나그네는 여관 주인을 불러 유언을 남겼어요.
내가 죽거든 예루살렘에 사는 아들에게 나의 죽음을 알려주시오. 단 이 마을 이름은 알려주어도 이 집이 어디인지는 알리지 마시오. 내 아들이
현명하다면 찾아올 것이요. 그리고 나그네는 물건을 건네주며 다시 말을 이었어요.
내 아들이 현명한 행동을 세 번 했을 때 이 물건을 내주시오.
마침내 나그네가 세상을 떠났어요. 여관 주인은 장례를 치르고 예루살렘에 사람을 보냈지요. 나그네의 아들에게 아버지의 죽음을 알리려고요. 물론 유언대로 나그네가 죽은 집이 어디인지 알리지 않았지요. 나그네의 아들은 아버지가 죽은 마을을 어귀에 다다랐어요. 과연 아들은 그 집을 어떻게 찾아갈까요? 그때 나무장수가 걸어왔어요. 나그네의 아들은 나무장수를 불렀지요.
내가 이 나무를 몽땅 사겠소. 그러니 며칠 전에 예루살렘 사람의 장례를 치른 집으로 나무를 가져다 주시오.
그리고 나그네의 아들은 나무장수 뒤를 따라갔어요. 여관 앞에 도착한 나무장수는 주인을 불렀어요.
나를 따라오는 저 사람이 나무를 사서 여기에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여관 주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것이 나그네의 아들이 행한 첫 번째 현명한 행동이었지요. 여관 주인은 나그네의 아들을 저녁자리에 초대했어요. 여관 주인과 여관 주인의 아내, 두 아들과 두 딸, 나그네의 아들까지 모두 일곱 명이 식탁에 앉았지요. 여관 주인은 나그네의 아들에게 말했어요.
우리 모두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십시오.
식탁 위에는 오리 다섯 마리와 닭 한 마리가 놓여 있었어요. 나그네의 아들은 조심스레 음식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나그네의 아들은 먼저 오리 다섯 마리를 나누었어요. 한 마리는 두 아들에게 주고 또 한 마리는 두 딸에게 주고 한 마리는 여관 주인 부부에게 주었지요.
그리고 남은 오리 두 마리는 자기가 가졌어요. 여관 주인은 나그네의 아들에게 왜 그렇게 나누었는지 물었어요. 그러자 나그네의 아들이 대답했어요.
여관 주인 부부와 오리 한 마리를 합하면 셋이고 두 아들과 오리 한 마리를 합해도 셋입니다. 두 딸과 오리 한 마리를 합해도 셋이지요. 그리고 저와 오리 두 마리를 합해도 셋입니다. 아주 공평한 방법이죠.
이것이 나그네의 아들이 행한 두 번째 현명한 행동이었어요. 이번에는 닭 한 마리를 나누었어요. 먼저 머리를 부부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두 아들에게는 다리를, 두 딸에게는 날개를 주고 몸통은 나그네의 아들이 가졌어요. 나그네의 아들은 다시 차분히 설명했어요.
여관 주인 부부는 이 집에서 가장 윗분이므로 머리를 드렸고 두 아들은 이 집의 기둥이므로 두 다리를 드렸으며 두 딸은 이제 커서 시집을 갈 테니 좋은 사람에게 날아가라고 두 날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배를 타고 와서 다시 배를 타고 가야 하니 배와 비슷하게 생긴 몸통을 가졌습니다.
여관 주인은 나그네의 아들의 현명한 행동에 놀라면서 말했어요.
정말 현명한 젊은이로군요. 당신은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현명한 행동을 세 번 했으니 물건을 가질 자격이
충분히 있어. 주인은 말을 마치고 나그네의 아들에게 그동안 맡아두었던 물건을 내주었답니다.
재미있게 읽으셨나요? 나그네의 아들이 정말 지혜롭죠? 오늘 읽은 세 가지 현명한 행동은 행동하기 전에 미리 생각하고 지혜를 펼치는 힘을 키워주는 풍부한 지혜의 이야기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들을 옆에 계신 멘토와 함께 만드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